당뇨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음식입니다. 잘못 먹었다간 혈당이 200이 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건강해 보이는 음식도 막상 먹어보면 혈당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음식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당뇨를 진단받고 음식에 대해 잘 모를 때는 당류만 없으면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여러 음식을 먹고 나선 혈당이 폭발하는 경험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러한 저의 경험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먹으면 혈당이 폭발하는 음식, 당뇨인이 주의해야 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당뇨인인 제가 먹어보고 혈당 스파이크를 경험한 음식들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사람의 특성에 따라 혈당 변화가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롯데 제로 제품입니다. 요즘 다양한 기업들이 제로 제품을 수없이 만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롯데 제품, 제로라고 크게 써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이 제품이 혈당을 안 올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먹어보면 전혀 아닙니다. 롯데 제품에는 설탕과 유사한 단맛을 내기 위해 말티톨이라는 인공 감미료가 사용이 됐습니다. 말티톨은 소화기관에서 포도당으로 분해가 되기 때문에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킵니다. 설탕은 혈당 지수가 68이고 말티톨은 35 정도로 설탕의 약 70% 수준입니다. 결국 이 제품은 설탕이 들어있지 않다는 이유로 당류 제로라고 표기되어 있는 것이고 막상 먹어보면 혈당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 롯데에서 만든 제로 제품들은 거의 다 이런 식인데요. 실제로 제가 이 문구만 보고 여러 제품을 먹어보니 혈당이 확 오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먹고 나서는 너무 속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 이후론 이제 롯데 제로 제품은 웬만해서는 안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로 제품이라고 무조건 드시지 마시고 성분표를 확인하고 당 알코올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당뇨인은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근력 유지 및 향상에 도움이 되고 탄수화물로 인한 급격한 혈당 증가를 완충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당뇨인분들이 단백질을 챙겨 드실 텐데요. 바쁜 와중에 단백질을 챙겨 먹는 방법 중 하나는 단백질 쉐이크를 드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 쉐이크를 드실 때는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것이 탄수화물과 당류입니다. 제가 잘 모를 때는 당류만 없는 것을 보고 구매해서 먹은 적이 있습니다. 이걸 저녁에 먹고 공복 혈당을 재면 이상하게 혈당이 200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래서 성분표를 다시 보니 탄수화물 함량이 너무나 높았던 것입니다. 그 이후로는 탄수화물 함량도 꼭 확인하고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제품을 먹어보고 혈당을 확인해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혈당 변화가 없는 것이 바로 식물성 단백질이었습니다. 당뇨인의 경우 동물성 단백질로만 섭취하기보다 식물성 단백질도 함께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는 환자 그룹은 적게 먹는 그룹보다 다른 여러 신장 질환 발병 위험이 53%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먹는 식물성 단백질은 탄수화물 함량이 5g, 당류는 0g으로 성분도 아주 좋고 맛도 두유와 비슷한 맛으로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혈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음료는 고정 댓글에 적어둘 테니 단백질 음료를 찾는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카레입니다. 카레는 건강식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맛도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좋은데요. 하지만 이 카레는 안타깝게도 당뇨인에게 최악입니다. 우리가 흔히 끓여 먹는 카레에는 전분, 탄수화물, 나트륨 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당뇨 환자가 섭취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음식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카레 가루의 상당 부분이 당질을 높이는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레가 묽지 않고 걸쭉한 질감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전분 때문인데요. 카레의 주된 향신료인 강황은 사실상 약 3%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재료들은 밀가루, 각종 전분, 설탕, 화학 조미료 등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카레를 먹어보니 짜장면과 비슷한 혈당 변화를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혈당이 좀처럼 낮아지지 않고 고혈당 상태를 오래 유지하더라고요. 이런 고혈당을 경험하고 나선 더 이상 먹지 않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카레는 대부분 밥과 같이 먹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이 더 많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당뇨인이라면 카레는 피하는 게 좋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한다면 양 조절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양배추 데친 것입니다. 이건 사람마다 차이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양배추를 데쳐서 먹으면 이상하게도 혈당이 오릅니다. 양배추는 혈당에 도움이 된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건 저뿐만 아니라 당뇨 카페에서도 보면 종종 양배추를 먹고 혈당이 올랐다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쌈장이나 다른 소스를 먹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생으로 먹어봤더니 생양배추는 혈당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 이후론 데친 것보다는 생양배추로 먹는 편입니다. 음식은 사람마다 혈당 변화가 다르니 드셔보시고 혈당 변화를 측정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당뇨인이 주의해야 하는 혈당 스파이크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뇨로 몸을 관리하는 만큼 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당뇨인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을 해주시면 더욱 도움이 되겠죠? 오늘도 건강한 혈당 되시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